메커니즘이요? 다시 설명드릴까요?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. 자, 소개가 다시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굴러가는 거냐면, 자, 통솔력의 가치로 내가, 설명이 또 어려워지나. 자꾸 설명하려니까 제가 버벅거리네요. <laughs> 자, 목걸이의 효과를 통해서 여러 가지 원소 상태 이상을 몬스터한테 걸어요. 적중할 때. 근데 시체 폭발로 터지는 데미지도 적중이거든요. 그래서 그 폭이 터지면서 다양한 원소 상태 이상이 약간 전염되듯이 쭉 들어가는데, 그 원소 상태 이상을 갖고 있는 적이 죽을 때 일정 확률로 좀 이 그 지속 피해 같은 걸 이렇게 줘요. 재전형 죽었을 때 터지는 것처럼. 이거랑 이거랑 엮이면서 맵이 클리어가 쫙 되는 거야. map clearing은 이렇게 소개가 끝났고, 지금 이제 공격 스킬은 사나운 타격을 쓰고 있는데, 요거가 원래는 다른 피해를 막아서 하나로 고정해서 쓰는 게 있는데 다 풀어놨거든요. 그래서 냉화번이 막 이렇게 무작위로 돌아가는데 삼위일체 보조로 그 효과를 극대화시켜서 그와 동시에 원소 균형으로 적의 저항도 무작위로 깎는데, 그 무작위로 깎이는 저항의 가장 낮은 저항으로 데미지가 들어가게끔 제독 갑옷을 쓰고요. 아까는 소개가 안 나갔는데 이 부식성 원소 있잖아요. 사나운 타격을 쓰면은 저 세 가지 노출이 무작위로 막 걸리거든요. 그래서 이제 노출하고 원소 균형하고 약간 주사위가 막 돌아가지. 내가 타격을 했을 때 가장 적의 저항이 낮은 거에 대해서 피해가 들어왔나. 결론은 뭐냐면 사나운 타격으로 신나게 때리면 맵이 클리어가 된다, 그 얘기입니다.
Your tolerance of the intolerable is admirable.
이런 식으로 말이죠.
I need more mana.
선구자는 어쩔 수 없어요, <laughs> 이거는. 다 잡았다. 오케이.
자, 보스킬까지 다 됐거든요. 아니요, 공속 지금 이게 최대예요. 이거 1 tier 붙었어요. 공속은 이제 끝이에요. 이거를 여러분들이 모르실 수밖에 없는 게 지금 POB에서 제독이 제대로 반영이 안 됩니다. 지금 POB에서 통솔력의 가치도 반영이 안 돼요. 이거 그대로 POB에 긁어가면 데미지가 제대로 안 나옵니다. POB에서 해석이 안 되는 빌드예요. 시청자분들 아이디어가 되게 컸어요. 특히 신발은, 근데 신발은 지금 고민이 있긴 해요. 그 BP의 상태 이상 30%짜리를 크랩으로 붙이는 도순신 같은 걸 끼는 게 더 나을까? 아니면 지금 끼고 있는 게 더 나을까? 이건 좀 고민되긴 하는데 한번 잡아봅시다. 이 정도면 제일 괜찮을 것 같다 그래. 됐다. 아, 이제 좀 할만하다 이제. <laughs>